드디어 본격적인 스토브리그가 시작됐습니다. 얼어붙은 11월의 차가운 공기를 뚫고 2026년 FA 자격 선수 명단이 공식 발표되면서 이번 겨울 한국 야구판의 판도가 다시 한번 예측 불가능하게 요동치기 시작했는데요. 리그 전체를 통틀어 총 30명, 30개의 이름이 각 구단의 미래를 짊어지고 시장에 나왔습니다. 이 명단은 단순한 선수 목록이 아닙니다. 이것은 앞으로 3년간 KBO 리그의 챔피언이 누가 될지, 어떤 팀이 몰락하고 어떤 팀이 왕좌를 차지할지를 결정지을 핵심 전력들의 집합소입니다. 그 중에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별들이 가득한데요. 당장 각 팀의 운명을 바꿀 핵심 전력들이 대거 이름을 올렸죠. 리그 최고의 타격 재능 강백호, 공수주를 모두 갖춘 주전 유격수 박찬호, 두산 마운드의 핵심 이영하, 그리고 한때 리그 최강의 마무리였던 조상우까지 이 선수들의 행선지가 올 겨울 스토브리그의 모든 서사를 결정지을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올해 FA 시장을 두고 감정이 배제된 순수한 전략과 냉정한 계산의 전쟁터가 될 것이라 입을 모읍니다. 구단들은 이제 팬들의 감정이나 프랜차이즈 스타에 대한 향수보다는 샐러리캡과 aging curve라는 냉혹한 현실을 마주해야만 합니다. 특히 시장에 나온 30명 중 젊은 나이에 A등급을 받은 선수는 극히 드물지만 한번 영입하면 최소 5년 이상의 전성기를 기대할 수 있는 강백호라는 변수가 시장 전체의 가격 기준을 뒤흔들고 있죠. 그의 계약 규모가 모든 외부 FA의 몸값에 영향을 미칠 것이 분명하기에 시장은 이미 그의 움직임 하나하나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이 명단이 발표되자마자 잠잠했던 구단들의 움직임은 즉각적으로 수면 위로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당장 가장 첨예하게 대립각을 세우는 팀은 LG 트윈스와 KT 위즈입니다. LG는 확실히 냉정한 세대 교체 한가운데에 서 있습니다. 팀의 정신적 지주이자 간판이었던 김현수 선수를 과연 붙잡을 것인가, 아니면 새로운 시대를 선언하며 그를 놓아줄 것인가. 38세 시즌을 맞이하는 그에게 100억 원 규모의 장기 계약설까지 돌고 있다는 사실은 LG에게 엄청난 딜레마를 안겨줍니다. 우승팀이 간판 선수를 놓치면 따라붙을 비판을 감수할지, 아니면 무리한 장기 계약으로 미래의 샐러리캡을 희생할지, 그들의 이번 겨울은 감정이 아닌 전략의 겨울이 될 것이 확실합니다. 이와 맞물려 LG의 또 다른 외야 핵심인 박해민 역시 시장 분위기가 미묘하게 변하고 있습니다. 원래라면 나이와 타격이 약점이었을 박해민을 외야 보강이 시급한 구단, 특히 한화 이글스 등이 리스크는 있지만 리턴이 확실한 카드로 노릴 수 있다는 이야기가 돌면서 LG로서는 언제든 뒤집힐 수 있는 변수를 안게 된 셈이죠. 그리고 시장 전체의 태풍의 눈, 바로 강백호입니다. 그는 올 시즌 기대 이하의 성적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리그 최고의 타격 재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데뷔 8년차에 불과한 젊은 나이, 그리고 프랜차이즈 스타의 상징성.
KT는 그를 잡기 위해 사활을 걸 명분과 시우준, 엄상백의 이탈로 생긴 샐러리캡 여유라는 실탄까지 모두 갖췄습니다. 하지만 삼성, 롯데, SSG 등 외야 보강이 시급한 구단들이 이미 물밑에서 강백호 영입전에 참전할 의사를 내비치면서 이 선수가 어느 팀 유니폼을 입게 되느냐에 따라 2026년 우승 판도는 완전히 바뀔 것입니다. 심지어 SSG는 공식적으로는 관심 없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지만 이는 경쟁 구단들 간의 가격 경쟁을 피하고 적절한 타이밍에 움직이기 위한 뒷작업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결국 이 30명의 FA 명단은 리그 전체를 양극화시킬 촉매제가 될 것입니다. 현재까지의 분위기로는 각 구단의 선택이 향후 3년을 좌우할 진짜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 이번 겨울 누구도 여유롭지 않습니다. 남의 선수를 잡을 것인가, 내 선수를 지킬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이 곧 2026년 KBO 리그의 역사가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는 이번 스토브리그 판도를 뒤흔들 4명의 핵심 FA 선수들을 깊이 있게 분석하며 이 혼돈의 겨울이 결국 어떤 결말을 맞이할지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강백호. 그는 단순한 FA 선수를 넘어 이번 겨울 시장 자체의 규모와 방향을 결정짓는 절대적인 변수입니다. KT는 프랜차이즈의 상징성을 지키기 위해 사활을 걸고 있지만 롯데와 SSG라는 두 강력한 경쟁자가 등장하면서 상황은 전혀 예측 불가능해졌습니다. 특히 롯데의 김태형 감독이 직접 확실한 타격 보강을 요청하며 강백호를 1순위로 지목했다는 이야기가 끊임없이 나오는 상황은 롯데가 이번 영입전에 그야말로 올인할 준비를 마쳤음을 시사합니다. 만약 강백호가 KT를 떠나 롯데 유니폼을 입게 된다면 이는 단순한 선수 이동을 넘어 리그의 세력 균형을 뒤흔드는 대격변이 될 것입니다. SSG가 조용히 뒷작업을 통해 가격 경쟁을 피하려는 전략까지 고려할 때 강백호의 행선지는 결국 KBO 역사상 가장 비싼 가격표가 붙는 계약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의 결정 하나가 KT의 미래, 롯데의 도전, 그리고 SSG의 조용한 계획까지 모든 것을 결정할 것입니다. 두 번째 핵심 선수는 박찬호입니다. 공수주를 모두 갖춘 리그 최상급 주전 유격수인 그는 이번 FA 시장에서 가장 확실한 경쟁 우위를 가진 내야수입니다. 기아가 내부 FA 단속에 어려움을 겪는 사이 롯데, KT, 그리고 내야 보강이 시급한 키움까지 박찬호 영입에 적극적으로 뛰어들었습니다. 특히 키움 히어로즈가 샐러리캡 하한선을 채우고 내야 보강을 최우선 과제로 삼은 만큼 박찬호는 키움에게 있어 현실적인 최우선 타깃으로 꼽히며 오버페이를 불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박찬호의 움직임은 곧 리그 전반의 내야수 가치를 재정립하는 기준점이 될 것입니다.
기아가 양현종, 최형우 등 베테랑들의 예우 계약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박찬호를 놓치게 된다면 이는 필연적으로 내부 자원 유출이라는 쓰라린 결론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박찬호는 이번 겨울 경쟁 구단들에게 성공적인 스토브리그를 선언하게 해줄 확실한 보증수표와 같습니다. 세 번째와 네 번째 핵심 선수는 투수 시장의 와일드카드 이영하와 조상우입니다. 두 선수는 모두 큰 잠재력을 가졌지만 기복과 부상이라는 리스크를 안고 있습니다. 이영하는 28세의 젊은 나이에 선발과 불펜을 오갈 수 있는 활용도를 가졌기에 불펜이 약한 삼성, 롯데, 키움 등이 군침을 흘리고 있습니다. 두산 입장에서는 반드시 잡아야 할 핵심 전력이지만 외부 시장에서 젊은 불펜 투수의 가치가 치솟고 있는 만큼 두산이 재정적인 압박을 버틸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반면 조상우는 한때 리그를 지배했던 마무리 투수였지만 최근 구속 저하와 제구 불안이라는 명확한 약점을 드러냈습니다. 기아와의 잔류 협상이 불발될 경우 그는 자신의 가치를 인정해줄 새로운 팀을 찾아야 합니다. 조상우의 계약 규모는 이번 겨울 리그가 과거의 영광과 현재의 퍼포먼스 중 어느 쪽에 무게를 두고 있는지 보여주는 척도가 될 것입니다. 만약 그가 합리적인 수준에서 계약을 맺고 부활에 성공한다면 이는 곧 이 겨울의 가장 큰 스틸 딜이 될 것입니다. 결국 2026년 FA 시장의 핵심은 분명합니다. 강백호의 초고가 이적 여부가 리그의 판도를 결정하고 박찬호의 행선지가 경쟁 구단의 순위를 바꿀 것입니다. 이처럼 각 구단이 처한 상황은 다르지만 이 겨울의 움직임은 감정이 아닌 철저한 전략과 계산에 의해 주도될 것입니다. LG는 김현수라는 프랜차이즈 스타를 상징으로 잡을 것인지 세대 교체의 신호탄으로 보낼 것인지 냉정한 계산을 마쳤을 것이며, 한화는 우승을 위한 투자와 샐러리캡 방어라는 양극단의 선택지 앞에서 고뇌할 것입니다. 가장 공격적인 자세를 취하고 있는 롯데는 강백호와 박찬호라는 두 거물급 FA를 동시에 영입하며 일약 다크호스에서 우승 후보로 거듭날 수도 있는 폭풍 전야에 놓여 있습니다. 내부 FA에 집중하는 삼성, NC, 기아 역시 눈물을 머금고 핵심 자원을 유출을 막아내야 하는 숙제를 안고 있습니다. 이번 겨울 스토브리그는 단순한 선수 이동을 넘어 향후 3년 KBO 리그의 역사를 좌우할 진짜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 남의 선수를 잡을 것인가, 내 선수를 지킬 것인가. 이 냉정한 질문에 대한 각 구단의 답이 곧 2026년 KBO 리그의 새로운 시대를 열 것입니다. 저희 크보이슈는 이 혼돈의 겨울이 끝날 때까지 모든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잊지 말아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